안녕하십니까. 스포츠지도사 전문 아카데미 양생관 김사부 인사드립니다. 자, 2020년도 스포츠지도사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까지 실기 구술 인강, 무료 인강들도 많이 하고, 물론 이제 카페에서 퀄리티 있는 이런 유료 인강도 운영을 하고 있지만은, 이번에 새롭게 1월부터 필기 중에서도 이제 과년도에 기출됐던 그런 문제들 위주로 이런 무료로 인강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제 스포츠 지도사 준비하시는 분들 처음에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막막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 책도 사보고 저 책도 사보고 그러다가 조금 어렵고 이거 이해도 안 가고 그러면은 또 유료로 인강 이런 것들 구매해서 들으시기도 하시고 그러는데, 충분히 자기 이제 수준에 맞게 어떤 방법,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서 하시면 되죠. 하지만 기왕에 하는 자격증 공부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보다는 그냥 좋은 책들 많이 나와 있어요. 지금 시중에 어떤 대학 교수님이 쓰신 책도 있고, 또 유명한 이런 시험 전문가들이 만들어 놓은 책도 있고, 이런 책들 사셔서 그거 가지고 공부하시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고 봅니다. 스포츠 지도사가 이제 계속 이제 좀 많이 어려워졌죠. 해마다 많이 어려워지긴 했어도 일단 이게 엄청난, 이게 일부러 떨어뜨리기 위해서 보는 시험이 아니고, 국가 자격증이다 보니까 이제 적정 수준이 있기 때문에 기존에 나와 있는 교재들만 가지고 열심히 하신다면 크게 무리 없이 합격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제 기출문제 풀이에서부터 상황이 된다면 그 필기 인강으로 정식적인 인강으로 연결을 할 수도 있고요. 일단은 기출문제 먼저 이렇게 유튜브나 아니면은 제 블로그나 카페 이런 곳으로 이제 계속해서 포스팅을 하려고 하는데요.
스포츠지도사 전문 아카데미 양생관으로 오시게 되면은 거기에 물론 이제 필기뿐만 아니고 실기 이런 어마어마한 양의 자료들이 공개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예전 실기 구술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인강도 퀄리티, 고퀄리티 인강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올라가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공부하시면서 이제 막히는 거 이런 자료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공유를 많이 할 거예요. 그리고 필기 역시도 이제 본격적으로 스포츠지도사 양생관 카페에서 공유를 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뭐 어떤 질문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시다거나 아니면은 좀 같이 공유하고 싶은 이런 자료들이 있으시면 스포츠지도사 양생관 카페로 오셔서 좀 적극적으로 활동하시고 공부도 하시고 이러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교재 뭐 이거 어떤 거 구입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들 많이 하세요. 근데 뭐 제가 이렇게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들 다 대부분 다 이렇게 구매를 해서 보기도 하고, 또 서점에 가서 조금 <laughs> 다 살 수는 없으니까 예, 그렇게 뭐 이것저것 뒤적거려 봤어요. 근데 수준이 뭐 비슷비슷해요. 사실은 이게 내용이 이 내용 저 내용 뭐 어마어마하게 이 각 과목별로 7과목 되는 이 과목을 각 과목별로 어마어마한 전문가들이 붙어서 이걸 뭐 시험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뭐 모든 사람을 떨어뜨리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오는 부분은 어느 정도 한정적으로 돼 있고, 거기에 국가 시험이다 보니까 뭐 좀 잘하는 사람이 막 100점씩 막 맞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난이도 조절을 위해서 기존에 나오지 않았던 문제들 이런 것들을 이제 포함시켜서 문제의 난이도를 조절하고 있죠. 그래서 대부분 보면 이제 기출문제하고 똑같은 게 나오진 않죠. 그렇지만은 기출문제에 나온 것들을 그 영역을 이해한다면은 그러면은 대부분 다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기출문제 가지고 열심히 하시고 그 내용 공부하시다가 이제 뭐 좀 모르겠는 부분들이 있으면은 양생관 카페로 오셔서 질문도 남기시고 이러시면은 서로 여기 고수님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공유하시고 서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또 서로 이제 도와주기도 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교재는 사실 추천드리기가 뭐예요. 워낙에 유명한 그런 시험 그 뭐 전문 그런 단체에서 나온 그런 책도 좋고, 그리고 또 뭐 이렇게 뭐죠? 이렇게 입시 위주의 이런 뭐 아주 유명한 그런 데서 이제 열심히 활동하셨던 그런 분들이 이제 막 포인트만 찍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책도 있고, 또는 뭐 이제 스포츠 전문가라고 하시는 분이 또 뭐 나름대로 정리해서 내놓으신 책도 있고 그래요. 근데 필기 같은 경우는 제가 교재를 안 내놓는 이유도 어떤 부분에서는 제가 이제 뭐 퍼스널 트레이닝 이쪽 트레이닝 쪽에서는 전문가라고 뭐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는 있지만, 필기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다르죠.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서 대학 교수님들이 잘 가르칠 수 있느냐? 사실 대학 교수님들도 각 분야별로 본인의 전문 분야가 있지, 이걸 뭐 7과목 그리고 뭐 장애인에다가 뭐 이런 노인, 유소년까지 합쳐놓으면은 종목이 상당한데 이걸 다 본인이 전문가라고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제가 요 근래에 나온 이제 시험 교재들을 한 대여섯 권을 팠어요. 근데 내용 보면 다 비슷비슷해요. 무슨 얘기냐 하면 그 교재들의 이제 이런 이론적인 내용들 역시도 저는 사실 기본서로 공부를 했거든요. 두꺼운 거 각 과목별로. 근데 그거에서 다 나오느냐? 시험이 너무 어렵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기출문제 같은 데서 이렇게 포인트만 집어내서 요약을 해서 요약분을 거기서 이제 이론을 찾아내겠죠. 그런 걸로 이제 요약을 해서 대부분 교재를 만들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뭐 또 문제풀이 위주의 이런 저희가 돼 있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기출문제를 잘 좀 풀어보시고, 이제 노하우가 꽤 쌓였어요. 스포츠 지도사도 2015년에 이제 바뀌고 지금까지 5년 정도 됐잖아요. 이동안 이제 노하우가 쌓였기 때문에 이제 뭐 뺄 거 빼고 넣을 거 넣고 어느 정도 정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 기출문제 나온 것들만 잘 파서 그 내용을 확실하게만 이해를 하면 그거하고 이렇게 파생돼 나가는 문제들은 그냥 다 풀 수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예요? 이걸 문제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대한민국식의 이제 시험 공부 스타일이 어때요? 답을 외우려고 하잖아요. 문제를 외우려고 하고. 그게 이제 문제가 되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똑같은 문제, 똑같은 답이 나오지 않으면은 절대 맞추기 힘들죠. 그래서 제가 권장하는 방법은 이해를 해라. 지금 뭐 교재들 나와 있는 거 어때요? 포인트만 잘 집어놨어요. 포인트만 잘 집어놨는데 어떻게 공부해라? 암기식으로 공부해라. 근데 이거 잘 안 외워져요. 이 어려운 단어들 막 이런 것들 가지고 쭉 해놓으셨는데 잘 외워지냐고요. 그걸 외우려면 막 고시 공부하듯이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진짜 무슨 스포츠 지도사가, 예? 사법고시도 아니고 그렇게까지 해야 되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쉽게 뭐 한자가 뭐 어려운 한자들 막 이 학자들이 써놓은 거니까 그런 것들 좀만 풀어보면은 그렇게 어려운 단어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단어들을 이렇게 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으면 머릿속에 쏙쏙 들어간다는 거죠. 그럼 이 내용이 이제 이해가 가게 되면 어때요? 문제가 변형돼서 나오더라도 그거와 연관이 있는 부분은 다 이해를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뭐 이런 어떤 써먹는다. 그렇죠. 뭔가를 공부했는데 뭔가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왜? 왜 안 남을까요? 암기식으로 주입을 시켰기 때문에 잠깐 외웠다가 사람의 기억이 어때요? 오래가지 못하죠? 계속 주입을 하지 않으면 지워져 버린단 말이에요. 내 머릿속에 지우개. 그래서 결국에는 몇 년 지나고 1, 2년 지나고 몇 년 지나고 이러면은 아무 생각도 안 나요. 그게 자격증을 만들고 이 자격증을 이제 시험을 주관하고 이런 국가에서 그런 걸 원해서 시험을 만들었을까요? 그건 아니죠. 지도사들이 똑똑하게 이런 지식들을 가지고 잘 가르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이론들을 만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냥 외우려고 하지 말고 내가 평생 가져간다 생각을 하시고 이번 기회에 잘 이해할 수 있게 이렇게 공부를 해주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첫 단원에서는 이제 제가 스포츠 교육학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교육학에 대한 부분, 스포츠 지도사가 스포츠를 교육하죠. 하지만 교육적인 이런 부분의 내용들이 참 실전에서는 연관성이 거진 없지 않나 싶긴 한데, 그렇더라도 그 안에서 이제 뭔가 가르치는 데 대한 테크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학자들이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쓸모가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잘 좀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어떤 기회에 내가 학교에 가서 가르칠 수도 있고 또 전문 팀을 지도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물론 이제 생활 스포츠 팀이라든지 아니면 뭐 약간의 장애가 있는 이런 분들을 지도할 수도 있는 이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자, 교육학에 대한 부분을 처음으로 다루게 될 건데요. 자, 그러면은 뭐 간단하게 1강에선 이런저런 좀 어떻게 제 생각 이런저런 거 좀 잡다하게 얘기를 했는데, 문제 간단하게 한두 개 풀어보고 1강은 마치도록 할게요. 자, 스포츠 교육학의 연구 영역이 아닌 것은, 자, 이거 2015년도에 나왔던 문제인데요. 스포츠 교육학의 연구 영역이 아닌 것. 그러니까 뭐 스포츠 교육학에서 다루지 않는 영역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스포츠 교육학이다 이렇게 되면 교육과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1번에 보게 되면은 교사를 교육한다. 지도자. 여기다 이제 가로치고 지도자라고 돼 있죠. 지도자를 교육한다. 그리고 교수 방법. 교수 방법. 그러니까 교수 방법이라는 거는 뭐 어떻게 가르칠 것이냐, 그런 수업 방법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교육 과정, 프로그래밍이죠. 그러니까 어떤 걸로 가르칠 것이냐, 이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3번까지는 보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당연히 교육학의 연구 영역에 들어간다. 연구 영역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교육학의 영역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러면은 이런 세 가지 부분은 다 들어가요. 근데 네 번째 보게 되면은 교육 행정이라고 돼 있죠. 이거는 뭐 교육이라고 들어가 있지만 행정이라는 거는 또 교육하고는 다르다는 거죠. 그죠? 행정실, 그리고 뭐 교사실, 이렇게 <laughs> 간단하게 저기 해볼까요? 그러면은 선생님들은 뭐 저기에 계시고 행정 업무를 보시는 분들은 행정실에 계시잖아요. 두 분이 같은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죠. 따로예요, 따로. 그러니까 행정 전문가, 그리고 교육 전문가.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은 뭐 그런 부분만 생각하면 간단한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교육학의 영역, 이 교육학의 영역에 행정 업무까지 보지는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뭐 이렇게 행정은 또 분리가 돼야 되고, 이제 또 저런 경영 같은 거 있잖아요. 경영 같은 거, 뭐 경영 같은 것도 이렇게 좀 분리가 되고, 이런 마케팅, 경영 이런 것도 분리가 되고 이렇다 이 얘기죠. 그렇게 생각하면은 아주 쉬운 문제예요. 자, 그래서 답은 교육 행정이다. 자, 개방 기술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기능에 따른 이제 과제의 분류, 이런 기능에 따라서 이제 과제를 분류할 때 뭐 이렇게 사용하는 그런 부분인데, 이제 두 가지로 분리를 해요. 그래서 폐쇄 기능 과제냐 아니면 개방 기능 과제냐 이렇게 분리를 하는데, 이게 뭐 폐쇄, 뭔가 닫혀 있는 거죠. 그리고 개방, 열려 있는 거예요. 이렇게만 생각하면 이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란 말이죠. 자, 그래서 이제 교수님들이 써놓은 이런 학술적인 부분으로 좀 읽어드리면, 자, 폐쇄 기술이라는 거는 환경이 변하지 않는 안정된 상태에서 수행하는 운동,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환경이 변하지 않는다, 뭐가 변화롭지 않다, 그냥 뭔가 좀 고정돼 있는 듯하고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양궁, 사격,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죠. 이렇게 그냥 가만히 정지된 상태에서 과녁을 향해서 쏜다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정지된 상태에서 슛을 하는 농구의 자유투 같은 거. 자, 이런 것들이 폐쇄 기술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자, 개방 기술 뭔가요? 개방돼 있다, 열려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변화하는 환경에 맞추어 수행하는 운동 기술이다. 이렇게 움직이는 대상의 속도와 방향에 따라서 자신의 동작을 맞춰야 하는 것이다. 그래서 뭐 이런 거는 어떤 게 있어요? 뭐 이런 축구를 한다든지 농구를 한다든지 이런 시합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자유롭게 저희가 되는, 운영이 되는 그런 시합 상황, 그런 게 거진 다 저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기를 보게 되면은 1번은 탁구 스매싱이에요. 그냥 스매싱은 어때요? 자유롭게 이렇게 뭔가 한정 짓지 않고 이렇게 고정된 상황이 아닌 데서 이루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농구 자유투 어때요? 농구 자유투는 고정된 데서 슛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폐쇄 기술로 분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야구 배팅, 뭐 축구의 드리블 이런 것들은 개방 기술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농구 자유투다.